정기검진을 위해 안과를 찾은 조경숙 씨와 어머니.
오늘 강만수 교수님 안 하세요?
병원을 찾을 때마다 모녀는 말수가 줄어든다. 딸은 다리가 아파 거동도 불편한 어머니께 짐이 되는 것 같아 미안하고, 어머니는 딸이 두 눈을 잃게 된 것이 자신의 탓만 같아 미안하다.
안 온대, 내일도. 자기는 이제 그까지 혼난대. 가서 혼자 찾아다닐 수만 있대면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지.
그런 거는 완전하게 못 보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는 보죠.
오늘 보신 적이 있었어요, 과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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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예.
근데 지금은 그것도 더 안 보이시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는 그 의안도
그래서 의안을 하셨고, 네, 이렇게 하세요.
조경숙 씨의 왼쪽 눈은 2살 때 완전히 시력을 상실해서 의안으로 대신해왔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눈은 지금 보시면, 각막에 혼탁이 심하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녹내장 수술한 자리가 여기 있어요.
이제 남은 희망은 오른쪽 눈.
보면은요, 각막이 이 원추 각막이 생겼어요. 이렇게 원추 각막이 생겼고, 그다음에 원추 각막이 있다고 다 잘 안 보이는 건 아니지만 원추 각막이 생기고, 그것이 더 진행되면서 이 각막의 그 데스멘 막이라는 것이 찢어지면서 이 물이 차는 거죠. 그 과거에 녹내장 수술을 한 경력. 그러니까 병목만 따져도 4개 내지 5개가 한꺼번에 있는 아주 복잡하고 힘든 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눈 갖고는 지금 생활을 할 수 없는 시력을 갖고 있죠. 한 부분이 쳐다보니까 많이 있어요. 의학적으로 보면은 우선 각막이 원추
모녀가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은 누군가의 각막을 기증받아 이식수술을 받는 것뿐이다.
각막이 심하게 있으시고, 지금 눈이 당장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눈이 생기는 대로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해야 되겠죠.
제가 죽기 전에 얘 눈만 뜨게끔 해주시면 평생 저거 죽어도 그 은혜는 잊지 않아요. 너무 사는 게 복잡해가지고 해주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식할 줄을 몰랐고.
엄마 아픈데 병원도 좀 데리고 가고 싶고 혼자 늘 다니셨거든요. 제대로 딸 노릇도 못했거든요.
내가 엄마 노릇을 못했지 네가 딸 노릇을 못했냐. 너는 그렇게 장애를 갖고 있어도 나한테 너무 잘했지. 내가 엄마 노릇을 못한 거지. 달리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똑똑해가지고. 굉장히 똑똑해요.
미안함, 안타까움, 그리고 신락 같은 기대감. 모녀는 한동안 잡은 손을 놓지 않았다.
그리고 여러 사람이 그걸 보고 추기경님이 그런 각막 기증을 하고 돌아가셔서 여러 사람들이 그걸 보고 장기 기증하는 걸 서약서를 보고 여러 가지로 감동받았어요. 저도요. 그래서 언니랑 저랑 얘기를 했었어요. 언니도 언니도 자기가 이 다음에 죽으면 꼭 장기를 기증하고 싶다고. 저도 좋은 눈을 갖게 되면은 꼭 그렇게 하고 싶어요.
다음에 이 계단을 밟을 때에는 새로운 희망과 함께하기를. 모녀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병원을 나선다. 김수환 추기경의 추도미사가 열리던 지난 22일. 제작진은 병원으로부터 반가운 전화를 받았다. 각막 기증자가 나타나 조경숙 씨가 각막 이식을 받게 됐다는 소식이었다.
그래서 왔더라고요. 6시까지.
어떠세요? 예, 저기 할머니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좋은 거 이루 말할 거 있어요.
좋으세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데.
그렇게 좋으세요?
난 이렇게까지 빨리 될 줄 몰랐어요.
국내 기증자의 각막. 누군가가 세상을 떠나면서 얼굴도 모르는 조경숙 씨에게 새로운 빛을 선물한 것이다. 각막 이식에 소요되는 시간은 약 1시간. 그런데 조경숙 씨는 어렵고 까다로운 경우이기 때문에 1시간 30분이 넘도록 수술은 조심스럽게 진행됐다.
괜히 해놓고 이렇게 번쩍스럽게 해줘서 미안해요.
다음 날 병실에서 조경숙 씨 모녀를 다시 만났다.
수정체를 제거하고,
우선 저거 하얀 거 그거.
그쵸. 하얀 거는 뭐, 예, 각막 이식이니까 하얀 건 이제 제외되고, 이렇게 했어요.
그거를 제했다고 하시더라고. 예.
예.
과연 수술 결과는 어떨까? 기대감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순간이다.
여기 어머니가 계시는데, 예, 5개 보이세요?
이게 5개 여기.
조경숙 씨가 손가락 5개를 명확히 짚어냈다.
5개 보이시고,
했는데?
예.
야, 이거 몇 개?
이거 2개 그냥.
2개? 이거
3개 아닌가?
3개? 이거
4개.
어디가 4개? 봐봐.
아, 하나, 둘, 셋, 넷, 5개.
아침보다 낫네, 보는 게. 아침보다 훨씬 나아.
어, 어머니 어떠세요?
좋죠.
예?
좋죠. 또 물어보면 어떡해.
<laughs> 좋으세요?
<laughs> 그러면.
엄마께는 엄마가 늘 다른 집 딸들은 같이 또 병원도 꼭 같이 데려가고 또 여행도 같이 다니고 그러자 그랬는데 같이 하는데 그걸 못 해갖고 그러는데 이제 그렇게도 셋이 그렇게 하고 싶어요.
백화점도 같이.
여행도 같이 가고 싶고 다시 이제 셋이 또 같이 성당도 다니고 싶고 그러고 싶어요.
나 손 어딨나 봐봐. 여기 있어.
모녀의 얼굴에 오랜만에 환한 웃음이 번진다.
<laughs> 아침에는 이거를 더듬었어요. 아침에. 근데 지금은 얼른 만지네. 얼른 잡네.
몇 년 만에 눈으로 찾아 잡아본 엄마의 손.
예.
그저 기쁘고 또 감사할 뿐이다.
고맙습니다.
제게 각막을 기증해 주신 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가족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기증하신 분한테도 또 감사드리고, 또 여기 교수님한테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봐서 내 자식이 이런 거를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보시고 많이 보시고 장기 기증을 좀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못 보는 사람들 빛을 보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저도 그럴 거고 우리 가족들도 다 장기 기증을 하려고 맘먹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지 않을까요? 그런 말 하고 싶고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우리가 이렇게 빛을 보고 산다는 게 감사드려요.
지금 보시는 것은 국립장기이식관리센터 코노스의 희망 나눔 로고입니다. 씨앗에서 새로운 싹이 돋아나는 모습은 장기와 조직 기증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의 희망이 싹트는 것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김수환 추기경께서는 각막 이식을 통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을 베풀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 나눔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2008년 뇌사장기 기증자는 모두 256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18,000여 명의 환자들이 장기 이식을 기다리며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병원 집중치료실. 호흡기에 의지한 채 누워있는 아기. 생후 8개월 찬이와의 첫 만남이었다.
꿈도 없는 깊은 잠에 빠진 것일까. 찬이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
찬이야, 살았어.
안타깝게도 찬이는 지금 뇌 전체의 기능이 멈춰 스스로 호흡하는 것도 움직이는 것도 불가능하다.
아빠 기억해. 찬이 손, 얼굴, 다리, 발. 아빠 안 잊을게.
지금이라도 옹알이를 하며 눈을 맞출 것 같아서 아빠는 찬이 곁에서 차마 떠날 수가 없다.